안녕하세요. 실천적 투자자입니다. 우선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몇 번 댓글을 봤는데 소리 문제가 너무 작다고 지적을 좀 몇 번 하셨는데요. 제가 실수가 많은 것 같고요. 앞으로는 그런 점에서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동영상 중에 상당히 많은 그 부분이 소리 문제가 좀 문제 있기 때문에 재촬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좀 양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새로 구독해 주신 분이 많아서 제 소개나 앞으로 제가 올릴 동영상에 대해서 잠깐 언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앞으로 이제 제가 어떤 내용을 찍을 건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꾸준히 좀 리스트를 좀 뽑아봤는데요. 우선 당분간은 지금 폭락장이니까 사야 할 종목들 있잖아요. 그런 종목들 위주로 찍을 예정이긴 한데, 그과 동시에 아니면 그 이후에 찍을 동영상들은 우선 보시면 제가 이제 영업이익률에 관한, 영업이익률 의미에 있으니까 영업이익률에 관한 종목들이 있거든요. 이야기할 게 많은데 그 실제 사례를 한 5부 정도로 찍고요. 또 ROE에 관한 그런 사례 종목들을 한 5부 정도 찍고요. 또 저시총 관련 또 할 말이 있거든요. 그 사례 종목들 한 5부 정도 찍고요. 또 경제 해자 관련된 종목들이 있거든요. 그것도 한 3부나 5부 정도 찍고요. 또 PR 상황인 게 있거든요. 이제 매수하면 곤란한 상황 이런 게 있어요. 그런 사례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이야기를 짧게 짧게 또 찍을 예정이고요. 또 뭐 잘 아시겠지만 상장하지 안 된 종목을 제가 매수 안 하는 게 좋다 그러는데 그 실제 사례도 종목으로 말해 드릴 거고요. 또 보면 뭐 매출 급락 종목 제가 싫다 했는데 그 사례도 직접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기업들 있잖아요. 미국 기업들, 저희들이 잘 알만한 종목들, 주가 되게 많이 올랐다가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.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눌 거고요. 또 이제 지난 시절 테마 종목들 있잖아요. 뭐 5G도 있고 바이오 테마 이런 거, 이런 종목들을 지금 어떻게 됐는지, 어떻게 올라가고 주가 어떻게 폭락하고 이런 종목들 사례를 좀 이야기 드릴 거고요. 또 이제 전기차 테마 있잖아요. 지금 많이 주가 많이 상승했다가 상승했잖아요. 아직까지도 뭐 천장에 있는데 그런 종목들 사례도 이야기 좀 드릴 거고요. 또 이제 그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유용한 내용일 수 있는데요. 2020년도에 점 찍은 다음에 1년 정도 막 급등한 종목이 되게 많은데 그 유형이 있어요. 그 유형에 대해서 좀 제가 옛날에 좀 적어놓은 게 있는데 그런 유형에 대해서 한 5부 정도 찍어서 여러분한테 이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또 이에 여러 이제 주제로 다룰 내용이 많은데 우선 제가 갑자기 구독자가 많았으니까 거기 책임감도 좀 느끼는데요. 그에 걸맞게 좋은 영상으로 앞으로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제가 어떻게 보면 유튜브는 초보니까요. 뭐 미흡한 것이 많습니다. 아무튼 양해 바라고요. 앞으로 좋은 영상 찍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